나 혼자 온, 나 혼자 온 컨셉인 거야?
백 퍼센트 무너진다의 학교. 인생 쓰레기.
뭔가 처량하게 여기 와 있는 이런 해가 넘어가고 있어. 단, 단일 영상.
단일 영상?
단일 영상만 만 넘으면 조개구이 다 사주고 을왕리 가는 걸로.
외근으로 올려.
외근으로 평일.
바다 보인다.
우와, 바다. 바다다. 우와, 갈매기. 오. 너무 외롭게 나와. 갈매기. 갈매기와
아, 아무도 <laughs> 나 혼자 온, 나 혼자 온 컨셉인 거야?
근데 저희만 너무 회사원처럼 입고.
백팩 메고 이게 무슨 무슨 일이야 이게.
만조라서 딱 원래는 좀만 나가도 이게 갯벌 되면 서, 서해는 안 이쁜데.
오, 서해 바다가 예쁘구나.
와, 예쁘다. 반짝거린다. 돌탑싸기.
아, 네요. 백 퍼센트 무너진다의 학교.
오!
우와. 인생 쓰레기. 부사장님의 싸움을 이렇게 와가지고 빡 다쳐.
뭔가 처량하게 여기 와 있는 이런.
보니까 어떠세요?
생각보다 좋은데? 뭐 나 서해라서 사실 별로 막 우리가 어쨌든 제주도 대신 온 거야. <laughs> 대신이라고도 제주도 못 가서 온 거잖아. 생각보다 좋은데? 근데 이게 진짜 다 조개구이집이네. 조개구이 말고는
이긴 이긴 사람이 기분 좋게 갔다 오라고.
이긴 사람이 기분 좋게
가위바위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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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졌다. 아,
두 분이 두 분이 어?
왜요?
네, 왜요?
이겼잖아요.
어? 아니요? 저 주먹 냈는데?
이긴 사람이. 아,
녹화 돌려봐요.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아, 기분 좋다.
사각으로 할까요? 다트를 할까요?
연습 게임 딱 해보고.
자꾸 연습 게임을 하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이렇게. 어? 오만 원을
아, 어, 이거 오늘.
차키도
차키도 같이 먹는 거야. 그러면 좀 마음가짐이 달라지고요.
저는 오만 원 안 받을게요.
며칠 전에 사격했대잖아.
아.
이미 정해진 거 아니에요, 주인공은?
실탄하게.
아, 예비군 갔었어요.
아, 예비군.
아, 예비군. 진짜 실탄이잖아, 그러면.
엠십육 쏘고 왔어요.
가게를 지키는 서울시. 진짜네, 하나씩 다 있네.
누가 먼저 하실 거예요?
제가 뭐
먼저 하는 게 그건 불공평하고 이거 먼저 쓴 사람이 이게 풍선이 없어지니까.
공평하게.
아.
일, 이, 삼, 사, 오 이렇게 이렇게 한 명씩.
아.
자, 한 픽 들어가서는 아주 공정해.
오!
선을.
어?
아.
아.
세게 던져야겠다.
아!
어, 루카가 일 등이야 그러면? 어?
오. 지금 자기 거 세셔야 돼요.
꼴등만 안 하면 된다.
오.
오.
아.
어?
오.
니 꼴등이다, 니 꼴등.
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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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
오.
꼴찌, 꼴찌가 되겠는데?
오. 오, 씨.
아, 나 꼴찌야 지금.
오.
아. 내가 하나만 한다.
오.
어?
뭐 하는 거야?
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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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다 꽂히네.
오. 어, 다.
역전 가능하다.
오.
아.
아.
어! 왜 저기 꽂히는 거야?
아.
어, 망했다.
오, 망했다. 오.
오.
아.
오.
오.
요!
치열한, 치열한.
가방.
어, 어.
맨 첫 번째 제일 잘하는
육.
아.
됐어. 내가 이기면, 내가 다 던지면 이긴다 이제.
아. 어, 안 됐어. 아. 오.
아싸.
나 내 처음에 이게 갔다 오는 거다.
그럼 남는 걸로.
아.
그래, 한 발씩만, 한 발씩만 하자. 간다.
오! 오!
제일 긴장되는 순간.
오! 왜 이렇게 갑자기 잘해요?
이겼어. 일 등 누구예요? 루카.
차키. 응.
오만 원 내놔 빨리.
돈도 가져갔어.
나 돈 좀 가져갈래.
돈까지 가져갈라 그래. 차키만 가져가야지.
들켰네. 여기요.
아.
와.
저는 차키를 가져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영롱.
아, 진짜, 진짜 눈부시겠는데요?
어, 진짜 눈부셔.
진짜? 아, 진짜. 아우.
반사돼가지고.
저는 리액션 해주신 줄 알았어요.
아니야, 진짜
진짜 눈부셔.
조금 더 익어야겠다.
맛있습니다. 짠. 고생 많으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
개냥이.
친구가 비? 비도 있는데?
지하 공사하느라고.
데리고 온 건가?
진짜 해먹인데?
와.
좋다. 여기, 아, 아까 아까 왜 이런 걸 못 봤어?
우리 못 보고 다 지나간 거지?
그런 거 같아요.
오 더하기 오 더하기 오.
오 더하기 오가 오백오십이래.
왜지?
이 공식을 성, 성립시키려면 이렇게 하면 되겠다.
지금 뻘이 완전히 뻘이 아니라서.
해가 넘어가고 있어. 갈지. 아, 지금 여덟 시구나. 안 맞겠다.
한 시간 정도밖에 안 나오는데?
조심히들 가세요. 오늘 즐거웠어요.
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